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저희 김일봉 내과의원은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병원의 증례토의, 그 다음에 서울에서 개최된 알피니언 초음파 아카데미, 제가 참석하는 그 각종 학회 강의 자료, 그리고 김일봉 초음파 교실 이 자료를 선생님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2017년 2월 6일 월요일입니다. 초음파 증례, 요거는 증례라보다는 스캔법이 되겠습니다. 그 정상 유문부 12장 초음파 스캔상입니다. 63세 여자분인데 저번에 검진하러 오셨는데 소화관 쪽에서 특히 위전정부, 유문부, 12장 구부, 12장 하행부가 잘 보여서 제가 연속적으로 스캔해 가지고 관찰한 영상입니다. 그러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심하부 횡단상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분이 stomach입니다. Stomach의 antrum의 전백 후백입니다. 내강이죠. 청구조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pylorus입니다. 그러니까 전백 후백이 만나고 pylorus 되고 이 부분이 duodenum의 bulb가 됩니다. Duodenum bulb에 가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GV가 됩니다. 3번이 SMV가 되고 요 pancreas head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duodenum은 bulb는 약간 GV하고 pylorus 사이에 있는데 약간 위쪽에, 그렇게 이쪽 위쪽이라보다는 probe 쪽에 있습니다. 이 duodenum의 second portion입니다. 이 부분이 duodenal bulb고 이쪽이 duodenum의 second portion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duodenal bulb는 wall이 굉장히 얇습니다. Wall이 얇고 요 안에 내강에 가스라든지 음식물 에코가 고에코로 보입니다. 그리고 1번이 stomach의 antrum, 2번이 pylorus, 3번이 duodenal bulb가 됩니다. 이 부분은 SMV고 pancreas head고 duodenum의 second portion이 되겠습니다. 약간 probe의 각도를 oblique하게 했습니다. SMV pancreas head고 여기 pancreas head를 따라서 duodenum의 그 second portion 하행부가 보입니다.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 부분이 duodenal bulb입니다. Bulb의 wall은 아주 얇게 보입니다. 여기 pylorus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여기 duodenum bulb입니다. 예, bulb. Duodenum second portion이죠. 예, 이쪽이 duodenum bulb가 보이죠. 예, duodenum의 bulb 보면은 관찰이 좀 이렇게 잘 나오는 경우가 드뭅니다. 드뭅. 예, 한번 다 나왔습니다. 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예. Duodenum bulb입니다. Duodenum bulb는 조금 관찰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조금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용초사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 제10기 2017년 4월에 하는 용초사 제10기 회원을 모집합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2017년 4월 1개월간 8회 워크샵을 합니다. 장소는 서울시 용산구 신계동 대림 이편한 세상입니다. 서울역과 용산역 사이에 위치합니다. 교육 일정은 4월 1일부터 4월 27일까지고 토요일은 오후 6시에서 10시까지, 목요일은 오후 6시 반부터 8시 반부터 10시 반까지입니다. 예. 복부 전영역과 갑상선 경동맥까지 합니다. 특히 갑상선의 FNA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참가비는 99만원이고 세금계산서 발행해드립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내과 053-743-2089, 010-4532-2089, ilbongkm@hanmail.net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가 선생님께 초음파 스캔 DVD 세트를 우송해 드립니다. 미리 요거 DVD를 보시고 예습을 해오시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DVD는 10번 시청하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DVD에 대해서 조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DVD는 제가 만든 DVD인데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코스 개인교습 DVD입니다. 초음파 검사의 최적인 모델을 대상으로 고화질 캠코더 사용해서 최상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DVD 구성은 7장으로 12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자신하는 것은 소화관과 충수가 아주 충실한 내용으로 되어 있고 여성 생식기가 들어있습니다. 사실 학회나 이런 데 가도 여성 생식기 이름 배울 기회가 별로 없는데 이 DVD를 보시면 기초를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DVD는 우송료를 포함해가 33만 원이 됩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로 하시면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DVD 영상을 한번 선생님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중에서 위쪽은 anterior superior 8번이 되고 이쪽은 anterior inferior이 되겠습니다. Anterior inferior. 이쪽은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inferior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Anterior inferior는 GV가 랜드마크가 되고, 그 다음에 posterior inferior는 right kidney가 랜드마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subcostal scan을 시작합니다. 자, 보시면 right liver를 볼 때는 우선 left portal vein을 먼저 찾고, 자, left portal vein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left portal vein horizontal, 여기 right portal vein 만나는 부분이죠. 요 만나는 보고, 그 다음에 probe를 portal vein을 보면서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가 초음파를 간 초음파할 때는 그냥 스캔하는 것이 아니고 portal vein을 따라가야죠. 자, 요렇게 portal vein을 따라갑니다. Probe 위치를 요렇게 됩니다. 자, probe 위치가 여기, GV가 여기 있죠. 요 부분이 되죠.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요 부분이 GB 위치고, 여기에 portal vein이 두 개로 나눠집니다. 요 부분이 anterior이고 요 부분이 posterior입니다. Anterior는 anterior inferior이 있고 anterior superior인데 지금 이렇게 probe로 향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anterior inferior, probe를 향하면 inferior이 되죠. 5번이 됩니다. Anterior superior는 이쪽으로 가는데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subcostal에서는 anterior superior의 portal vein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anterior inferior 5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